이곳은 마이트리아 수쿰빗 18에 위치한 세탁실이고요. 지하 1층에 있습니다. Laundry room이라고요. 자, 방에 세탁기가 없을 경우 여기 와서 세탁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세탁 기계가 있고 건조 기계가 있습니다. 인근에 세븐일레븐 있으니까 거기서 세제를 살 수 있고요. 자, 코인 세탁기입니다. 그래서 동전을 넣고서 사용합니다. 자, 이거는 딱 보니까 지금 세탁기 같죠? 50분간 돌아가나 봅니다. 자, 여기는 그쵸, 이 물 빼는 기계죠. 그러니까 물 빼는 기계입니다. 드라이 해가지고 물도 빼고 또 건조도 시키고, 왼쪽에 두 개는 건조기입니다. 신밧을 넣어서 사용하고요. 저쪽에도 신밧을 사용합니다. 이건 세탁기입니다. 자, 앉을 수 있는 의자 있고요. TV도 켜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탁기가 있는 곳은 방이 상위 등급이죠. 그래서 상위 등급이 아닌 룸들은 여기 와서 세탁을 할 수 있습니다.